나는 인공위성이다. 인간들에 대해서 알고 싶어 지구로 왔어. 내 이름은 우리별 1호.
인간 세상에 지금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살려주세요. 사람이에요. 소각자를 물리칠 수 있는 건 자네뿐이라고.
옆에 앉아 계신 정유미 씨가 시나리오를 추천해 주셨던 것 같고요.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민망하고 송구스러울 정도로 저는 특별히 이 영화에서 한 일이 없어요. 그냥 며칠 녹음실 가서 녹음하고 아주 수년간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면서 만든 영화, 이미 만들어져 있던 거의 완성이 다 되었던 영화로 알고 있고요. 재미있는 아이디어들도 가득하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멀린 뿐만 아니라 많은 캐릭터들이 다 귀엽고 사랑스럽고 또 아기자기한 매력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 단순히 귀여운 매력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품고 있는 진심들, 이 도시에서 살아가는 경천이라는 젊은 친구의 마음이 마음을 잃고 젖소 <laughs> 얼룩소가 되었다라는 그 설정 자체가 굉장히 만화적이고 판타지적이긴 하지만 또 물론 나는 사람이지만 <laughs> 때론 나도 젖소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나, 그런 귀여운 <laughs> 그런 마음도 가지면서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정유미 씨랑은 잘 아시겠지만 깡철이 때도 함께 했었고 좋지 아니한가라는 영화에서도 함께 했었는데 그래도 <laughs> 배우 동료로서 좋은 유대관계를 갖고 계속하는 선배는 아니죠. 제가 선배인 걸로 아는데 <laughs> 네, 좋은 누나인 것 같고요. <laughs> 네, <laughs> 네. 굉장히 많이 누나예요. <laughs> 누나인데 친구처럼 그렇게 지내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좋은 작품 있으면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그런 좋은 마음들 주고받을 수 있는 동료 배우인 것 같아요. 소중한 애니메이션, 소중한 도전이 많은 분들에게 소개되는 데 있어서 저희가 대스타는 아닌 건 알고 있지만 그나마 그래도 저희의 조그만한 유명세를 타고라도 그런 도움이 됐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사실 영화에 참여한 것도 크고요. 지금도 아주 큰 상영관에 어마어마한 제작비에 초대형 <laughs> 애니메이션이 아주 절찬리에 상영되고 있는 걸로 알지만 아마 그런 영화들의 수백 분의 1, 천분의 1의 제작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소규모의 자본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일 거예요. 그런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애니메이션 혹은 이 우리나라 영화의 다양성을 어떤 차지하고 있는 일부분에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계신 감독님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참여하게 됐고요. 혹은 제가 조금 더 많이 도움을 드렸으면, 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남고, 많은 분들에게 소개되고 많은 분들에게 선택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림에 제 목소리를 뭐 똑 떨어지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자유롭지 못한 그 한계에서 오는 <laughs> 그런 답답함이 그래도 조금은 있었던 것 같고요. 그게 또 뭐 아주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아주 현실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그걸 보니까 할리우드에서는 배우가 먼저 사운드를 따고 거기에 맞춰서 그림을 만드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재밌기도 했고 많이 힘들기도 했고 또 영화 보다 보니까 좀 더 많이 아쉬움이 남는 것도 사실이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좋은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작고 소중한 영화라고 들어서 사실 이렇게 크게 소개된다는 게 부담도 있고 뭐 한데 어쨌든 이렇게 와주신 만큼 많은 분들에게, 많은 관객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기를 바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의 도전과 오랫동안 피땀이 들어간 영화라는 점, 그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에게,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무조건 봐야 한다라는 것보다 이런 영화가 있다라는 걸 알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간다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자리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소개되기를 바라고요. 저희 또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